Hello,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.
건강 아이콘 이상대입니다.
이것만 해주세요.
딱 이것만 하자.
할 거지?
오케이, 하자.
하자.
이것만 하자.
오케이.
제발 이것만 하자.
<laughs> 제발 이것만.
오케이. 자, 오늘은 복근 운동인데요.
네, 네.
코어 운동 중에 플랭크라고 하는 운동 아실 거예요.
네네네네.
플랭크라는 운동은 이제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이라서 일상생활에서 부상을 예방할 수 있고 내 몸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운동 중 하나인데요. 이 코어가 튼튼해야 예를 들어서 팔 운동을 하던 가슴 운동을 하던 등 운동을 하던 잘할 수 있게 안 다치고 할 수 있게 도와줘요.
음, 음,
그래서 플랭크를 바닥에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 조금 더 쉽게 하면요.
음.
집에 보면 의자가 있으시잖아요.
그렇죠?
의자에다가 여기서 플랭크를 하는 거예요.
어,
의자에다가 바닥에서 하는 요 플랭크 동작을요. 요거를 의자에다가 대고서 이렇게 하시면 조금 편안하게 하실 수 있고요. 그래서 체력이 안 좋으시고 허리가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핸드폰을 만지면서 할 수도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핸드폰 만지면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하기 힘들 때까지 하시고, 또 하나 응용을 하면요, 여기에서 허리를 살짝 내렸다가 위로 드는 방법도 있어요.
음,
하나 내렸다가 둘.
음,
근데 이거 할 때 허리를 너무 많이 내리면요, 허리 다치시니까요.
음,
어깨하고 종아리까지 일자선상 맞춘 상태에서 그냥 살짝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복근에 힘 주면서 위로 쭉 미는 동작, 요거만 하셔도 허리를 좀 강화하는데 몸통을 관리하는데 좋은 운동이 될 거예요.
음, 음.
딱 이것만 하자.
네, 알겠습니다. 아, 복부 운동. 제가 이제 복부 운동을 하면서 제일 불편한 게 어떠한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건 좀 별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티비 드라마 보시고 그러면 누워서도 보시고 침대에서 보시고 그러는데 정말 일상생활에서 운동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.
음.
그러니까 복부를 제가 보여드린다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배, 배꼽 위쪽을 뭐 상복부라고 배꼽 아래를 하복부라고 하는데 복직근의 하나지만 아래쪽을 발달시키려면 아무래도 다리 쪽에 있는 다리를 이용하는 게 중요해요.
복부 공개, 짜잔.
그래서 그냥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티비를 보신다고 할 때 이렇게 눕는다고 칩시다.
음. 네.
그러면 누운 상태에서 티비를 볼 수 있잖아요.
네.
그 대신 이 앞, 아랫배를 좀 수축시키려면 머리를 세워주는 게 좋아요. 상체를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복부가 수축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허리가 뜨면 안 돼요.
음. 와우.
이 손이 허리를 꾹 누르고 있을 정도로. 그러니까 복부에 힘을 줘서 이 손이 어 누르고 있구나 이 느낌을 유지한 상태에서 티비를 보면서 너무 많이 당기실 필요는 없어요.
음. 오.
그냥 발끝만 이렇게 하면서 드라마 보시는 거예요.
오. 네. 와.
어 그러면 이게 복부의 운동이 굉장히 많이 되거든요.
어, 진짜 힘들 것 같아요.
예, 예.
음.
그래서 느낌상의 운동이고 일상생활에서 하다가 잠깐 쉬었다가 또 보고 하고 놀지 마세요.
음, 음.
약간 이제 바퀴벌레가 쑥쑥쑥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되지만 이것만 매일 하셔도 여러분 처진 아랫배 up 할 수 있으니까 이것만 해주세요.
어, 좋아요. <laughs> 네. <laughs> 네. 어. 예.
꼭 해주세요.
딱 이것만 하자.
네.